이 자리 예배 드리신 분들 가운데는 한국에서 계실 때 이 전화번호를 사고 팔던 시절을 기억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전화 시세가 최고를 기록할 때는 그 전화번호 하나 값이 서울 근교 변두리의 집 한 채 값과 맞먹었다는 그런 정말 믿거나 말거나 하는 그 정도의 시세가 있었습니다. 당시 사고 팔 수 있는 전화를 백색 전화라고 불렀고요. 또 팔 수 없는 전화를 청색 전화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다 경험하셨지만 미국에 와서도 이 전화는 계속 발전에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제가 86년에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이제 미국 신학교 기숙사에서 전화 사용료를 절약하기 위해 신학교 기숙사마다 복도에 있는 그 공중전화를 1년 동안 사용했습니다. 그 각 공중전화마다 고유 번호, 전화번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아는 사람에게 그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또 다른 사람도 그 공중전화에 전화하면 거기서 받은 사람이 신학교 학생들 방을 두드려서 누구에게 전화 왔다고 알려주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식구들마다 아이들까지 다 전화기를 한 대씩 들고 다니고 전화로 카카오 보이스톡으로 혹은 비디오톡, 페이스타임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대화를 합니다. 전화의 변화를 보면 정말 엄청나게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우리가 읽는 이 성경의 한글 번역은 상당히 적게 바뀐 편이에요. 그래도 다른 교회가 사용하는 성경 번역에 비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이 번역을 새 번역이라고 하는데요. 비교적 많은 변화를 가져온 성경입니다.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다른 교회에 가면 다른 성경을 쓰는데 우리가 아는 성경이 어디서 만든 겁니까? 근데 이것도 한국의 권위 있는 기관인 한국 성서공회에서 다른 성경과 똑같이 이 신구약 학자들이 직접 원어에서 번역한 권위 있는 번역 성경입니다. 특징은 1980년대, 90년대 당시 10대, 20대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 언어를 그 현대어로 번역한다고는 원칙을 지켜서 한 번역입니다. 이 그릭과 히브리에 원래 New Testament는 그릭으로 Old Testament Hebrew로 되어 있는데 그 원어의 뜻을 분명하게 파악해서 원문이 전하는 바를 우리 한국말로 분명하고 또 정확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특히 우리말을 쓰는 신도들은 성경을 읽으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새 번역이에요. 그것을 더욱 개정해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이 성경 새 번역 버전은 2004년에 출간한 성경입니다.
어떤 분은 lifetime 동안, 어떤 분은 지난 몇십 년 동안 오랫동안 외워왔던 이 주기도문, Lord's Prayer라고 하는 것은 1950년대에 한국어로 번역된 개역성경의 본문을 가져다가 이 주기도문을 지금까지 외워왔습니다. 근데 1950년대 번역된 이 한글 번역 성경도 알고 보면요, 1938년에 일제시대에 출간된 번역 성경을 근간으로 해서 아주 제한적으로만 다듬은 그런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새번역 전에 우리가 개역 성경을 쓰고 있었는데 그 개역 성경은 실제로는 1930년대 번역이 주로 된 거예요. 30년대 당연히 한자어를 많이 쓸 때에 번역한 성경입니다. 제가 이제 예수를 열심히 믿게 되고 처음으로 제 손으로 성경을 샀는데 그때 산 성경이 국한문 혼용 성경이었어요. 출판 연도를 보니까 1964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 제가 지금 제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그 성경 1964년 판을 가지고 오늘 읽은 마태복음 이 6장의 본문을 사진으로 촬영한 건데요. 거기 오른쪽에 보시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지금 우리가 암송하는 구절과 똑같이 되어 있는데 중간에 한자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성경 본문이 한자어로 되어 있는 것을 한글 성경이라는 것이 그냥 한글로만 이 표시를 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한자어를 모르면 그 뜻을 모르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일단 읽으면 이해하기 쉬운 새 번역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주일 예배가 끝나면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교회는 현대어 맞춤법에 따라 고쳐진 새로운 번역으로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암송하고 고백하려고 합니다. 이미 한국과 미주 많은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고 또 10년 이상 사용해온 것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된 내용인가를 좀 자세히 알기를 원하는 분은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안내 광고 폴더가 있는데요. 그 안에 다운로드에 가시면 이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에 관해서 한 3페이지 반으로 자세하게 비교해서 역사와 함께 설명했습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우리가 새로운 번역을 사용하는 것이 더 훨씬 더 잘 이해가 될 겁니다.
앞으로 한동안 그동안 외우던 성경의 이 암송했던 주기도문, 사도신경이 바뀌어서 불편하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 표지 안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안 이게 보시면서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고백해야 되겠죠. 또 공예배를 드릴 때는 이렇게 화면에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 그리스도인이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 주기도문입니다. 가정예배 끝날 때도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새벽 기도 후에도 암송하고 구역예배 마칠 때도 그렇게 합니다. 마음이 불안해서 기도할 때 기도의 문구가 잘 생각이 나지 않을 때는 주기도문을 암송하면서 반복해서 암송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또 실제로 기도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듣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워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기도하는 일이에요. 또 어떤 경우는 기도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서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신은 기도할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않는데 기도한다는 내용을 교회에서 많이 들으니까 부담되기도 합니다. 근데 기도에 관해서 여러분 제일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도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자녀로, 하나님을 믿는 이 자녀와의 대화예요. 그걸 제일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한 번은 제 아들이 회사 일로 출장을 타주로 가는데요. 마침 제가 쉬는 날이라 LAX 공항까지 라이드를 해주었습니다. 물론 아들이 차를 몰고 가서 파킹하고 출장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들의 근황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궁금해서 자청해서 내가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이 공항에 데려다 주겠다 그렇게 하면서 앞자리에 앉아서 운전하고 가는 동안에 공항까지 1시간은 좋게 걸리니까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일을 하는 아들이 저에게 물었어요. 자기와 함께 department에서 일하는 사람이 자기 속을 많이 썩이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어떻게 속을 썩이는지 좀 얘기를 해봐라. 가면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기가 힘들었던 이야기를 저에게 했어요. 그러면 저는 목회자이지만 또 교회 head of staff니까 스태프들을 책임지는 책임자니까 제가 지난 20몇 년 동안 이 담임 목사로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경험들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은 1시간 동안 내내 공항에 가는 동안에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우리들의 사정을 듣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시기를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도는 제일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님과 함께 나누는 대화예요. 또 여러분, 다른 전화는 바빠서 다음에 전화 통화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만 딸이나 아들한테 전화가 오는 게 뜨면 대부분 받습니다. 바로 받는 경우를 보면 왜 그래요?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이에요. 딸이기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그것을 듣고 응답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3년 동안 같이 다니면서 많이 보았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는 이른 새벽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외딴 곳으로 나가서 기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 마가복음 1장 35절 앞에 보면 예수님이 그 전날 여러 가지 일을 하십니다. 밤늦게까지 수많은 사람이 치료받으러 오고 고치고 그런 일을 합니다. 피곤하셨지만 이른 새벽에 일어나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준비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6장 12절에 보면 예수님이 12제자를 부르시기 직전이었는데 12 disciple을 부르시기 전에 기도하려고 산으로 가셔서 밤을 새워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22장 39절에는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자기의 부하들을 보내서 예수님 잡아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 어려운 시점에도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 39절에 보면 늘 하시는 대로 올리브 나무가 있는 그 동산에, 올리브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러 가셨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어요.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오늘 우리가 암송하는 주기도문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마치셨을 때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주님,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었는데요, 그처럼 우리에게도 좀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누가복음 11장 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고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 우리가 지금 늘 암송하는 주기도문이에요. 혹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라, Lord's Prayer라 이렇게 하잖아요. 교회 생활을 전혀 모르는 분도요, 교회에 와서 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역 모임 한 번도 참여하지 못했어도 구역 모임에 새로 가면 시간이 지나고 몇 달 가면 아, 구역 모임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또 주일마다 여러분 3부 예배 후에 끝나고 식사하고 선교회 모임으로 이제 새가족 교육이 끝나면 들어가실 수 있는데, 선교회 모임에 가면 아, 이렇게 모이는 거구나, 한 시간 동안 그런 것을 다 배웁니다. 교회 부엌에 가서 봉사하는 것, 또는 안내위원 혹은 뭐 성가대 혹은 차량으로 파킹장에서 여러 가지 봉사하는 것, 시간이 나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일은 시간이 지나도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기도는 아무리 지켜보고 앉아 있어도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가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데 참여해서 같이 기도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으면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직접 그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윤곽, 프레임워크를 가르쳐주고 이런 구조로, structure로 기도하면 된다고 하는 모범을 가르쳐준 거예요. 우리가 암송하는 주기도문은 오늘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양쪽을 읽었는데요. 양쪽 다 주기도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들이 혹은 전 세계 교회가 암송하는 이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의 본문을 가지고 그 주기도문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어떻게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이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를 향해서 기도하는가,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나도 잘 모르는 막연한 신에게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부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 부르라 뭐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또 어떤 종교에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치는 종교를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영접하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privilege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인 아버지가 저 태평양 건너편에 계신 아버지요, 유럽에 계신 아버지요, 이게 아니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Our Father who are in heaven, 그렇게 했어요. 자, 하늘에 계신이란 뜻은 우리가 기도할 때 저 멀리 우리가 보이는 그런 하늘에만 계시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초월적인 하나님, transcendental God, 초월적인 하나님인 것을 설명하는 descriptive word예요. 그러니까 초월적인 하나님, 시편 90편 2절에 보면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가 생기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eternal God임을 말씀하고요. 또 우리의 기도의 대화의 상대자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전능하신 omnipotent God, 그 다음에 전지하신 모든 것을 아시는 omniscient God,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또 우리의 이 자리에만 임재하시지 않고 우리가 없는 다른 곳에도 계시는 omnipresent, omnipresence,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그뿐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 그 뜻입니다. 시편 103편 19절에는 주님은 그 보좌를 하늘에 든든히 세우시고 그의 나라는 만유를 통치하신다, 다스리신다. God reigns. 하나님이 모든 걸 다스리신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보통 집에서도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요, 우리를 향한 아버지 authority, 권위를 인정하는 거잖아요. 또 그 권위에 대한 우리가 순종하는 것을 함축하는 단어가 아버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9절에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우리를 훈육하는 분으로 모시고 공경하거든 하물며 이 세상 모든 영들의 아버지께 복종하고 살아야 한다는 건 더욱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렇게 부를 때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authority, 권위를 존중하고 그 아버지가 인도하시는 길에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그뿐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냥 아버지가 아니고 우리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모두가 주 안에서 가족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전 세계 모든 사람이 brother and sister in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혼자 있다 해서 나 혼자가 아닙니다. 내가 혼자 골방에서 기도할 때, 산속에서 기도할 때, 멀리 떨어진 곳에서 기도할 때 나 혼자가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가족의 일원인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페이스 커뮤니티의 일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는, 대표로 기도하는 자리가 있잖아요. 그럴 때 기도하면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틀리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바람직한 기도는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our Father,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내용을 먼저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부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큰 프레임을 소개해드리면 먼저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기도를 세 가지 드리고 그 다음에 내 개인적인 관한 기도를 세 가지 드리는 여섯 가지의 기도를 드리는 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다 할 시간이 없어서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살펴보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에 관한 기도는 첫 번째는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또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를 기도하는데요. 먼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여러분 지금까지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거를 우리 이해하기 쉽게 또 한국 맞춤법에 맞추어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이제 앞으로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로 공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스겔서 36장 23절에 보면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면서 내 이름을 더럽혀 놓았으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에서 더럽혀진 내 큰 이름을 내가 다시 거룩하게 하겠다. 이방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너희에게 내가 내 거룩함을 밝히 드러내면 그때야 비로소 내가 주인인 줄, 로드인 것을 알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서 곳곳에 흩어져 있는데 자신들이 우리는 chosen people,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얘기하지만 그 행동하는 것을 보면, 말하는 것을 보면, 살아가는 것을 보면 아, 하나님의 백성이 저렇게 엉망으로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더럽히게 만들었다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 우리 자신은 아, 예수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생활 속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을 한다, 그런 뜻이에요. 영어에 God talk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말하는 토크가 붙여서 God talk. 입을 열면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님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 백성으로 신실한 삶이 전혀 없는 경우는 그 하나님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게 정말 무색해집니다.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느 대학 리서치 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 financial 부분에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에 관해서 많이 이야기하면서 돈을 빌려간 사람들이 대개 다른 사람들보다 돈을 잘 안 갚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했으니까 돈을 더 잘 갚아야 될 텐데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빌려간 사람들이 더 안 갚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그러면 돈을 꿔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말끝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찾으면서 돈도 안 갚네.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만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만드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혹은 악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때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라고 기도하는 경우에는 우리 삶이 다른 사람 보기에도 참 거룩하다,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이 다르다, 그런 뜻을 보이도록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주기도문을 암송하는데 주님의 이름이 우리 삶을 통해서 거룩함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신중하게 기도해야 할 것을, 다시 돌아봐야 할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 보면요, 순종하는 자녀로서 여러분은 전에 모르고 쫓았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 욕망이 원하는 것, 내 육체가 원하는 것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었습니다. 누가 얘기할 사람이 없었어요. 그거 모르고 그렇게 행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룩하신 분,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십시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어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기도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적절한 삶의 방식은요, 세상의 잘못된 방식에 물들지 않는 겁니다. 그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내 말을 통해서 내가 세상의 방식대로 말하는가, 세상의 육체적인 그 자극을 하면서 그런 말을 하는가, 그러면 그런 걸 하지 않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내가 만나는 친구들 관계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있는가, 내가 운영하는 사업을 통해서는, 아니면 내가 일하는 직장에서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빛을 발하고 있는가, 내 취미 생활은 그리스도인으로 하는 것이 적절한 일인가, 혹시 내가 세상의 잘못된 방식 그대로 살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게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말씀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와 연결된 말씀이에요. 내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빛이 나고 있는가, 거룩해지는가, 이런 걸 살펴보는 것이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암송할 때마다 우리에게 리마인드 해야 될 내용입니다. 또 우리 주기도문 할 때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우리 지금까지는 우리가 뭘 사용했냐면 나라의 임하옵시며, 우리 한국 문법에는 당연히 맞지 않잖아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맞잖아요. 근데 1950년대에 번역할 때 그거를 그대로 여태까지 많이 썼던 거예요. 그걸 이제 문법적으로 맞춘 겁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이 아버지의 나라, Kingdom of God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왕으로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지금도 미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Presidential Order가, 명령이 전 미국 국토 안에 통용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다스리신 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의 영역에서 다스려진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인정하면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온다, 그런 뜻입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른 동네 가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 그걸 전해야 되겠다. 나는 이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처음으로 예수님이 내 생활의 구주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그 사람의 삶에 임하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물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기도문 할 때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주 앞에 올 수 있도록, 그 사람 삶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실 수 있도록 도우라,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제부터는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새로운 번역으로 기도하는 것을 또 고백하는 것을 계기로 주기도문의 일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새로운 것은 이제 익숙하지 않으니까 읽게 되잖아요. 그럴 때마다 좀 기억하시면서 보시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structure를 따라서, 프레임워크를 따라서 기도하면 기도의 가장 좋은 모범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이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내 개인에 관한 제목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그 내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삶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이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마음에 되새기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땐 이 시간에 함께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그동안 주기도문을 할 때 그냥 습관적으로 했는데 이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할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에게 대화를 하기를 원하시는, 나를 향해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사정을 아뢰고 대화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할 때 내 삶이 다른 사람 보기에 정말 거룩한 삶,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 욕되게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그런 고백을 내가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라고 우리 주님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냥 아버지가 아니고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영원하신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대화하기를 원하고 우리 사정을 아뢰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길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기도할 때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지 않는, 그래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기도할 때마다 내 삶에, 다른 사람들의 삶에 하나님의 왕으로 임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